자, 이번 시간에 명심보감 성심편입니다. 아, 제목은 명심보감에 있는 걸 따오지 않고 음, 미국 철학자가 이야기한 걸 이야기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동서고금을 갖다가 비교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온고지신하고 타산지석하라 그랬죠. 내 산에서 내 산을 보는 것보다 다른 산에서 내 산을 보면은 내 산과 다른 산이 더 잘 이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인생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미국 비비안 그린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이라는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거 저번에 한번 강의를 했는데 이게 <laughs> 살아보니까 너무 맞아서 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명심보감 성심편 제오십 장. 편안하고 한가롭게 살 때 삼가 걱정할 것이 없다고 말하지 말라. 겨우 걱정할 것이 없다는 말이 입에 나오자 문득 걱정거리가 생기리라. 입에 맞는 음식이라 해서 많이 먹으면 병을 만들 것이요, 마음에 기쁜 일이라 해서 정도에 지나치게 하면 반드시 재앙이 있으리라. 병이 난 후에 약을 먹는 것보다는 병이 나기 전에 스스로 예방함만 갖지 못하니라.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편안하고 한가롭게 살 때 삼가 걱정할 것이 없다고 말하지 말라. 겨우 걱정할 것이 없다는 말이 입에 나오자 문득 걱정거리가 생기리라. 우리 인생 살아보면 사실 그렇죠. 여러분, 살아있다는 게 사실 고통이고 고입니다. 그래서 고지몰도죠. 살아있다는 자체, 생명 자체는 어떻습니까? 죽음에서 나왔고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죠. 그리고 안정된 상태가 아니죠. 살아있는 자체가 고고 혼돈이다. 그래서 화엄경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곧 번뇌가 곧 깨달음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여러분 인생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이 물 건너고 나면 단 줄 알았을 때 또 앞에 산이 가로막죠. 산을 건너고 나면 이게 단 줄 알았던데 또 물이 앞을 가로막는다. 물 넘고 산 넘고 산 넘고 물 넘고 끝도 없이 가죠. 그러다가 한시름 났다 싶으면은 병이 걸려서 억 하다가 죽고 맙니다. 이게 인생이다. 나무는 가만히 있고자 하나 그냥 폭풍우가 음, 나무를 가만 안 놔두죠. 해변가에 가보면 어떻습니까? 파도가 끝도 없이 밀려오죠. 우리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있는 한 살아있다는 게 고고 혼돈이기 때문에 끝도 없이 좋은 일도 밀려오고 나쁜 일도 밀려오고 대부분은 나쁜 일들이 밀려오죠. 나쁜 일들은 끝도 없이 밀려온다. 이거 어째야 되느냐.
그 밀려오는 파도에 또 가끔 또 태풍도 온다. 그 밀려오는 파도에 흔들리느냐, 또 태풍에 빠져 죽어야 되느냐. 어째야 됩니까? 그래서 어떻습니까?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다시피 미국 비비안 그린이 이야기한 대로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운 것이다. 끝없이 살아있는 한 끝없이 고통과 혼돈과 파도가 밀려오고 이산 저물이 계속 가로막는다 이 말입니다. 바람이 계속 불어제낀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이 일 해결하고 나서 좀 웃어봐야지. 이 일 해결하고 나서 이 고비만 넘기면은 뭐 맛있는 거 좀 먹어야지. 이 문제만 해결하고 나면은 뭐 해외여행 가지 이러면은 평생 못 간다. 여러분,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전쟁터에서도 어떻습니까? 전쟁이 소강상태 이러면은 방금 죽고 죽이고 피비린내가 진동하고 어, 아비규환의 지옥이 펼쳐지더라도 또 쉬는 전투가 소강 상태에서는 어떻습니까? 커피도 마셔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또 농담도 하고 노래도 불러야 되죠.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게 인생이 이렇게 잔인하고 무섭다 이 말입니다. 군대 가서도 어떻습니까? 오십 분 훈련 십 분 휴식하면 십 분 휴식 동안에 화장실도 갔다 오고 초코파이도 먹고 어? 농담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살아있는 게 고통이고 그 다음 제 혼돈인데 파도는 끝도 없이 밀려오고 이산 건너면 넘고 나면 저물이 가로막고 하는데 내가 잘 풀릴 때, 잘 나갈 때 이 문제만 해결하고 나서 웃고 맛있는 거 먹고 뭐 농담하지. 그럼 끝도 없으면 못합니다. 전쟁 전투 휴식 시간에 훈련받고 십 분 휴식 시간에 그때 웃기도 해야 되고 농담도 해야 되고 화장실도 갔다 와야 되고, 응? 그래 해야 된다. 노래도 불러야 되고. 참 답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입에 맞는 음식이라 해서 많이 먹으면 병을 만들 것이요, 마음에 기쁜 일이라 해서 정도에 지나치면, 지나치게 하면 반드시 재앙이 있으리라. 이 뭡니까?
음양은 붙어있죠. 호사다마, 세옹지마, 흥진비례 어떻습니까? 고진감래, 생주이멸, 성주개공. 그렇죠. 그래서 옛말에 뭐라 그랬습니까? 뭐든 칠부만 하라 그랬죠. 노는 것도 칠부하고, 일하는 것도 칠부하고, 공부하는 것도 칠부하고, 어? 그리고 자리에 타야 되죠. 아끼 가지고 복을 다 쓰면 안 되죠. 복을 갖다가 다 쓰지 말고, 어? 후손을 위해서 남겨두고 또 하늘에 돌려주고. 왜 하늘에 돌려주고 후손을 위해서 남겨줘야 됩니까? 그래야 후손이 먹고 살 게 있죠. 그리고 내가 다음 생에 누릴 복이 있겠죠. 그게 안 되지만은 안분지족 해야 되고 낙천지명해야 되고 뭐든 칠십 퍼센트만 해야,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도 칠십 퍼센트만 해야 된다. 공부도 칠십 퍼센트만 해야 된다. 정 심하면 팔십 퍼센트까지만 해야 된다. 우리 저 컴퓨터에 어떻습니까? 용량이 백인데 거기에 구십, 구십오 채워놓으면은 저는 컴퓨터가 돌아갑니까? 안 돌아가죠? 한 칠십 퍼센트 됐을 때, 그때 안에 자료도 많고 컴퓨터도 원활하게 돌아가죠. 밥을 지었을 때도 우리가 쌀을 갖다가 뭐 이빠이 채웁니까? 그러면은 밥이 안 되죠. 칠십 퍼센트만 채워야지 밥이 되면은 또 알맞게 차겠죠. 자, 복이 있다고 잘 나간다고 다 쓰면 안 됩니다. 자, 병이 난 후에 약을 먹는 것보다는 병이 나기 전에 스스로 예방하면 못하다. 이거는 뭡니까? 유비무환 해야 되죠. 맛있는 거 다 먹고, 뭐 맛있는 술 다 먹고, 이쁜 여자 뭐 다 그 시기 저 시기 하면 어떻습니까? 나중에 반드시 병이 따라오죠. 유비무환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전쟁을 피하려고 그러면 전쟁을 준비해야 되죠. 항상 유비무환해야 된다. 그런데 참 이 인생이라 하는 게 이제 어려워서 <laughs> 그런데 여러분, 에, 인생에 대해서 어디 사대 성인도 힘들어했죠. 사대 성인 중에 어떻습니까? 소크라테스하고 예수님은 살해당했죠. 시기질투 때문에, 무지 때문에.
그래도 예수도 참 <laughs> 공자도 어, 여러 사람들이 죽이려고 그랬고 부처님도 여러 사람들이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예수님은 삼 년 삼 개월 정도 하다가 서른둘입니까? 세대 죽었죠. 살해당했죠. 그 뭡니까? 양반도 인생이 부질없다 그랬다. 공자는 인생이 어려울 나이라 그랬습니다. 부처님은 어떻습니까? 고해의 바다, 고통의 바다, 불타는 바다라 그랬죠. 그 소크라테스도 너 자신을 하려고 그러고, 양반도 인생에 대해서 그렇게 희낙낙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희낙낙했으면 골치 아픈 철학자 안 했겠죠. 사대성애마저도 이 대처하기 어려운 게 이 인생살이더라. 옛날 어른들 말 들어보면은 참 한평생 살기가 참 힘들다 그럽니다. 근데 이게 있어요. 우리 내가 뭐라 했습니까? 중생, 불교에서는 중생이라 그러고, 뭐 기독교에서는 어린 양이라 그러고, 뭐 저 유교에서는 뭐 소인배라 그러죠. 근데 이걸 갖다가 화장실을 갖다가 옛날 변소를 갖다가 화장실도 좀 미화해 놓은 거죠. 이 중생이라는 게 내가 뭐라 했습니까? 개돼지보다 못하고 바퀴벌레보다 못하고 악마보다 못하게 중생이지만은 또 신의 버금하고 신보다 나은 게 중생이라 그랬죠. 근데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뭐 고통스러워하고 고뇌를 느끼고 이런 사람들은 또 별로 안 돼요. 또 살다 보면 잊어본다. 보통의 중생들은 개돼지라서 이런 생각도 없어요. 자기 자신 잘난 줄 알고 자기 멋에 살다가 자기 쪼대로 살다가 그냥 죽죠. 캄캄한 안개 속을, 캄캄한 밤중을 동서, 공원도, 동서남북도 모르고 헤매다가 억 하다가 병 걸려서 죽고 맙니다. 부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가장 어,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일이 뭐라 그랬냐 하면은, 어디서 와서 뭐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캄캄한 밤중을 자욱한 안개 속을 동서남북도 모르고 헤매다가 억 하다가 병 걸리가 죽는 걸 갖다가 가장 답답한 일이고 가장 불쌍한 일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이런 생각도 없어요. 그럼 뛰어나면 좋으냐? 근기가 뛰어나면서 복도 많으면은 자리 이타하고 삐빠빠 룰라 하겠죠. 근데 근기는 좋으나 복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동서고금은 여러분들은 동서고금에 대해서 잘 모르겠지만 동서고금을 쭉 이렇게 역사를 살펴보면은 어, 미인박명입니다. 이 미인이라는 것은 여자, 얼굴 이쁜 여자도 포함되지만 재주 많고 똑똑한 남자도 포함됩니다. 천재와 미인들은 불행하다. 왜? 신의, 인간의 질투를 받고 신의 질투를 받죠. 그리고 군기는 높은데 복이 없어서 그 뜻을 펼칠 수 없으면 어떻습니까? 출가해서 뭐 스님이 되거나 술 먹고 죽어버리죠. 성능 좋은 기계가 성능도 좋지만은 고장도 잘 나죠. 지능이 높을수록 여러 가지 일을 할 수도 있지만은 문명사회를 결성할 수 있지만 그만큼 고통도 또 심하다. 자, 그러면 우리 인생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론은 뭐냐면은 복과 지혜입니다. 복과 지혜를 다 갖추면은 뒷바빠 놀라 하겠죠. 근데 이 중에 중요한 게 뭐냐? 복입니다. 지혜도 복 속에 포함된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좋고 힘이 세고 귀한 거는 뭐라 그랬습니까? 복이라 그랬다. 복이 있으면은 이렇게 인생의 풍파에 시달리지 않고 고통과 고난이 별로 없어요. 삐빠빠 놀라 한다. 천명을 받은 자, 기름 부은 자가 주인공이 되면은, 근데 내가 이야기했다시피 예, 팔자 좋은 사람은 백에, 백에 한 두 명, 많이 확대해봐야 세 명밖에 안 됩니다. 오늘 동창회 가서 뭐 색 난리치기는 거, 남자들 여자 <laughs> 난리치기는 거는 자기 자신을 몰라서 그렇고 우둔해서 그렇고 또 뻥이죠. 그 복과 지혜인데 나머지는 어떻습니까? 지혜를, 지혜를 정득해서 이 사바세계의 고통과 고난과 이 혼란과 혼돈을 갖다가 잘 대처하고 잘 받아들이는 거죠. 근데 사실 지혜라는 것도 타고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생이 지지, 학이 지지, 공이 지지죠. 타고난 그 지혜 바탕 위에 후천적인 노력을 가하면은 그게 구십 점, 구십오 점 넘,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혜도 사실 복에 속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타고난 지혜가 없더라도 후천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조금은 어, 노력해서 좀 플러스를 시킬 수 있습니다. 아무리 타고나지 않더라도 열심히 노력하면 한 팔십 점까지는 간다. 팔십 점 하면은 공부 잘한다는 소리는 안 해도 공부 못한다는 소리는 또 안 듣습니다. 우리가 지혜를 닦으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 뛰어난 인생 선배들이 우리가 고민했던 문제를 갖다가 그대로 고민하고 그 답을 갖다가 이야기해 놨어요. 그게 뭐냐? 종교, 철학, 과학이죠.
그래서 독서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종교를 믿어야 되는 겁니다. 종교 철학 과학을 공부해야 된다. 그리고 뭡니까? 동서고금, 동서고금 역사죠. 또 속담이죠. 거기에 우리 뛰어난 인생 선배들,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처절하게 고민했던 인생 선배들이 답을 놓고 갔다. 종교 철학 과학, 동서고금 역사, 응? 속담, 이제 다 남겨놓고 갔다. 그걸 갖다가 찾아서 우리가 온고지신하고 타산지석 해야 되죠. 그 뛰어난 인생 선배들이 공자, 예수, 부처가 죽고는 없지만은 그 사람들이 남겨놓은 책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 우리는 수천 년 시간상, 공간상 엄청난 게 떨어져 있지만은 곧바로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직접 만나고 대화를 할 수 있다. 자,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잔인한 이야기지만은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